오늘의 인문학 산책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이제 글쓰기를 시작한 사람에게 전하는 10가지 태도. 1. 여행을 떠나도 늘 글을 써라. 여행을 떠난 시간은 당신의 인생이 아닌가. 2. 마음이 힘든 때도 글을 써라. 글로 힘든 마음을 표현해야 회복할 수 있다. 3. 몸이 아플 때도 글을 써라. 아픈 시간은 당신의 시간이 아닌가. 4. 휴일에도 글을 써라. 휴일에는 마음과 생각도 작동을 멈추는가. 5. 주제에 대한 고민은 그만하자. 뭐든 시작하라. 뭘 그렇게 진지하게 생각하나? 6. 사람들이 반응하지 않는다고 걱정하지 말라. 처음부터 그 힘든 게 쉽게 될 거라고 생각했나? 7. 자극적인 제목을 우습게 생각하지 말라. 내용에 자신 있다면 시선을 끄는 게 우선이다. 8. 이웃 신청할 때 기계적으로 하지 말고 상대방 닉네임 하나 정도는 제대로 써라. 9. 주제가 평범해서 읽히지 않는 게 아니다. 왜 네 눈에 보이는 대로 쓰지 않나? 10. 글쓰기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다. 왜 자꾸 남을 이기려고 하나? 예스24 단독 김종원 작가님 줌 강연 안내입니다. 인생의 고통이 강하게 찾아왔을 때 날 밑바닥에서 구해준 한마디. 20달러 가지고 싶은 사람? 저요. 한 명에게 줄게요. 하지만 그 전에 이렇게 해보죠. 지폐를 구기며 이래도 가지고 싶은 사람? 저요. 그럼 만약에 이렇게 하면요? 지폐를 밟으며 지금도 갖고 싶은 사람 있나요? 저요.
여러분, 저는 지금 여러분에게 아주 중요한 교훈을 줬어요. 제가 이 돈에 무엇을 하든지 여러분은 이걸 원했어요. 가치를 잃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건 여전히 $20예요. 우리 인생에는 다양한 순간들이 있어요. 우리가 느끼기엔 우리 인생이 종이처럼 구겨져서 바닥에 버려진 것만 같죠. 우리는 나쁜 결정을 하기도 하고 힘든 상황에 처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가치 없는 존재라고 생각하며 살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일이 일어났든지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절대 자신의 가치를 잃지 마세요. 꼭 기억하세요. 사람은 누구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밝기와 모양, 색, 그리고 크기는 각자 다 다르지만 소중하다는 것은 모두 똑같습니다. 심지어 짓밟히고 나쁜 일을 겪고 힘든 상황이 다가와 좌절하는 순간에도 우리 가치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지치고 힘들고 쓰러질 것 같을 때 또는 포기해버리고 싶을 때 떠올리세요. 당신의 가치를. 김종원 작가님 저서 한번 사는 인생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중에서 A child who spends a long time alone is a child who learns fiercely deeply. 엄마와 아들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365 인문학 달력.
혼자 오랜 시간 있는 아이는 치열하게 다르게 배우는 아이다.
매일 아침을 여는 1분의 기적. 아름답게 사는 방법은 어렵지 않다. 더 힘든 사람을 포근히 안고 더 아픈 사람에게 다가가.
그의 기댈 어깨가 되어 주어라. 사랑과 행복은 마음먹은 만큼 줄 수 있다.
I'm okay. 위로하지 마, 동정하지 마, 곁에 있어줄 필요 없어. 괜찮으니까. I'm okay. 걱정하지 마, 신경 쓰지 마. 차라리 혼자 있는 게 난 익숙하니까. I'm okay. 듣기 싫어 모든 힘이 되는 말들, 현실이 무거워 들지 못해 잠을 채울 걸 찾다가 채워지는 잔들, 메마른 내 감정에 솔직해지지 가끔. 무덤덤하지 어떤 상황이 와도 혼자인 게 편할 때도 외로움은 나를 잡고 하고픈 게 많아도 무기력에 무너져. 잘 지내냐 물으면 내 답변은 밝은 미소. 세상 속 모두가 내게 등을 돌린 듯해 초라한 내 모습 한없이 작아지네. 다가온 외로움에 사무쳤을 때 내 눈물을 보게 되면 부디 모른 척해줘. I'm okay. 위로하지 마, 동정하지 마, 곁에 있어줄 필요 없어. 괜찮으니까. I'm okay. 걱정하지 마, 신경 쓰지 마. 차라리 혼자 있는 게 난 익숙하니까. I'm okay. 듣기 싫어 모든 힘이 되는 말들, 난 괜찮은데 왜 유난 떠는지 다들. 이별이 날카로워 조금 긁혀 세 번 금방 나아지겠지. 하루 이틀 지나면 침묵의 의미는 꼭 행복하라고, 눈물의 의미는 진실로 사랑했다고. 그녀 떠나간다고 난 죽지 않은 인생이 끝난 사람처럼 날 보지 말아줘. 바람이 스치면 낙엽이 흔들리고 파도가 스치면 바다가 흔들리듯 사랑이 스친다고 흔들렸을 뿐 눈물을 보게 되면 부디 모른 척해줘. I'm okay. 위로하지 마, 동정하지 마, 곁에 있어줄 필요 없어. 괜찮으니까. I'm okay. 걱정하지 마, 신경 쓰지 마. 차라리 혼자 있는 게 난 익숙하니까.
I'm okay. 내 슬픔은 별거 아니라는 듯 웃어 넘기려는 네가 나 원망스러워. Leave me alone. 내게 다가오지 마. 어차피 떠나갈 사람 정들까봐 무서워. I'm okay. 위로하지 마. 걱정하지 마. 곁에 있어줄 필요 없어. 괜찮으니까. I'm okay. 걱정하지 마. 신경 쓰지 마. 차라리 혼자 있는 게 나 익숙하니까. I'm okay. 아무것도 모르잖아 넌. 아는 척하지 말아줘. 날 위한다는 말 굳이라도 넓은 혼자 있고 싶으니 날 좀 내버려.